이번에는 다장조 중에서 Moon River라는 곡을 한번 정했습니다. 박자는 4분의 3박자고요. 제일 높은 음이 높은 레, 높은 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곡은 이제 원래 악기 기악곡이 아니라 이제 가사가 있는 그 노래라서 우리가 숨을 쉴 때 가능하면 그 가사에 맞게 숨을 쉬는 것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최대한 가사에 맞게 숨을 쉬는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제가 굳이 우리가 이렇게 숨표를 표시 안 해도 되는 것이 어차피 쉬면서 숨을 쉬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해결되고요. 요거는 가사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표시했는데, 물론 우리가 악기를 연주하면서 꼭 가사대로 숨을 쉬어야 되느냐, 뭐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가능하면 가사의 그 느낌을 표현해 주는 게 좋겠죠. 이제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쉬고 넘어가도 돼요. 그런데 원래 이 곡의 느낌을 살리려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자, 일단은 그 숨표에 대해서 제가 대충 그 가사를 고려해서 또 숨표를 했고, 또 항상 그 숨표만 고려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연주하면서 연주자가 만들어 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법 이야기인데요. tonguing과 슬러죠. 자, 이 Moon River라는 곡은 부드러운 곡이고 그렇게 강하게 나가지 않는 곡이기 때문에 tonguing을 레가토로, 레가토 tonguing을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가능하면 좀 슬러가 좀 들어가는 게 좋겠죠. 여기 지금 제가 일부러는 아니고 가사에 따라서 그리다 보니까 슬러가 지금 없어요. 슬러가 없지만 중간중간에 뭐 슬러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이겠죠.
예, 제가 슬로우로 했거든요. 슬로우를 안 한다면은 예, 물론 tonguing을 해도 레가토 tonguing으로 처리하면은 이제 부드럽게 넘어갈 겁니다. 자, 그럼 이 곡의 앞부분 한번 볼게요. 앞부분에는 솔레 도인데 솔, 이 레를 포르테로 하면 안 되겠죠. 예, 점점점 커지는 건 좋은데, 예, 여기를 너무 크지 않게 하면서 부드럽게 이제 처리가 돼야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초보분들이 이제 솔에서 레까지 가는데 어떻게 부드럽게 할 거냐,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초보 때는 괜찮아요. 초보 때는 네, 이렇게 이제 고음을 내기 위해서 입술의 힘과 공기의 스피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래오래 하다 보면 그 힘을 이렇게 지나치게 공기를 많이 쓰지 않아도, 힘을 과하게 안 써도 고음이 이제 어느 정도 잘 나게 됩니다. 마치 이제 골프 연습을 할 때 우리 초보는 힘을 많이 줘도 거리가 잘 안 나잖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우리 트럼펫도 오랫동안 연습을 하게 되면 고음을 쉽게 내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 높은 음도 오히려 작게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히려 내려오면서 더 큰 소리를 내는데, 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중급 이상 된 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고, 예, 내가 지금 기초 정도다 그러면은 이런 악상이라고 그러죠? 이런 악상을 너무 살릴 필요 없이 우선 예, 그 음을 내는데 좀 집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호흡이 긴 분들은 이렇게 두 개씩 해도 괜찮아요. 두 개씩 해도. 예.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면은 역시 또 도에서 시까지 올라가죠. 네, 제가 레 할 때 이게 슬라이드를 이 3번 밸브, 요 3번 밸브에 요 슬라이드를 살짝 내렸거든요. 저는 한 1cm 정도 내리는데, 그 레 할 때 이 슬라이드를 내리는 이유는 약간 높은 음에서 좀 떨어질 때 요 레가 음이 약간 높게 들려요. 그래서 예, 이 레 할 때는 요 3번을 1번, 3번 밸브를 누르면서 동시에 예, 왼손에 예, 여러분이 이제 여기 링에 걸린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서 음을 좀 늘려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음정 맞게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 도, 솔, 미, 레, 도, 솔, 미, 레, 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우리가 언뜻 보면은 여기서 새롭게 할 것 같은데 이제 그렇지 않고, 예, 가사에 따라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대로 도, 미, 솔, 도, 시, 라, 시, 라, 솔, 라인데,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이거를 점으로 처리했어요. 약간 길게 하고 약간 변화를 주기 위해서 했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처음 똑같죠? 솔, 레, 도, 시, 라, 솔, 파, 솔. 예, 일로 넘어가서 네, 제가 여기서 크레센도 표시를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보다 더 길게 했습니다. 네, 실제 노래도 약간 여기서 좀 길게 하잖아요. 약간 리타르단도 약간 처리를 해도 될 것 같고, 예, 약간 느림표, 예, 느림표 처리를, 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따다다 이런 거 충분히 숨쉬고 따라라라라 다다라라라라 이럴 때 도에서 시까지 올라가는데 아주 이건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다다, 그 다음에 마무리 다다 하고 이제 끝내면 되는데, 요 뒷부분은 Moon River 숨 쉬고 또 Moon River Moon 이런 이제 그 뒤에 후주 부분인데 여기는 뭐 안 해도 상관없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곡의 느낌이 좀 살도록 여러분이 열심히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한번 처음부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